저 가봤는데?
와봤어?
저 머리하고 <laughs> 심심해서 가봤어요.
심심해서.
여긴 누가 아는 곳이에요?
여기는 제가 아는 곳입니다.
아, 형님 여기 단골집이라고 했죠?
아,
아, 여기야?
자, 가봅시다 그럼.
나도 여기 맛있다고 소문내고 다녔어요.
어, 정말?
뭐. 응.
그럼 내가 제대로 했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아이고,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나상님, 나원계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저, 저도 왔었는데, 알지? 네.
얘, 얘 왔던 거 기억나?
네네. 안쪽으로 와주시면
오.
이거 세팅 좀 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강남에서 호르몬 요리하고 있는 나원계라고 합니다. 그리고 소 내장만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요리하는 가게는 한국, 일본 통틀어서 저희 가게밖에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우리 그 코스로 먹으면 되는 거죠?
네네.
근데 대본도 없어. 어디 어떻게 가는 이동 경로도 뭐 얘기가 들은 게 없어.
없어.
<laughs> 아무것도 없어서 아 그래서 무계획이구나 네. 생각했죠.
게스트 정보도 안 알려줘. 뭐
안 알려줘. 오늘 동선 얘기 좀 깜짝 놀랄걸? 오프닝을 삼청동에서 했어요.
네.
삼청동, 영등포, 잠실, 용산.
용산.
그 다음에 명동을 왔어요.
명동. 그다음 여기 압구정으로 왔죠. 서울 구경 다 했어요, 저.
역대급 엉망동산이에요.
먼저 스모츠입니다.
와.
음.
오.
뒤에 내, 내드리는 시로센마입니다.
이게 이제 이 집은 제가 좀 단골이라 좀 아는데요. 요 시로센마이는 원래 이 천엽 위에 네 양 중에 하나인데 요 녀석이 원래 시꺼매요.
음. 그렇죠. 저 까만 걸 많이 본 것 같아요.
여기서 뜨거운 물에 넣었다가 찬물에 넣었다가 뜨거운 물에 넣었다가 찬물에 넣었다가 박박박 걸레 빨듯이 해서 하얘진 거야.
다 이렇게 벗겨내는구나.
자, 드십시오.
아우.
잘 먹겠습니다.
이게 진짜 식감이 미칩니다.
야.
맛있어요. 이게 진짜 식감이 미칩니다.
야.
맛있어요.
음, 음.
예, 완전 고단백.
와.
지방 하나도 없고요.
그냥 원래 천엽이랑 좀 다르죠, 확실히.
다르죠?
음.
약간 그 회 먹는 것 같기도 하고요.
맞아요.
그 약간 씹히는 맛이 있는 그런 회 부위 같기도 하고.
음. 어, 식감이 있죠.
음.
네. 제가 조금만 징그러워도 잘 못 먹거든요. 근데 너무 맛있어요.
음.
음. 이게 뭐라고? 장이라고요?
장, 장. 이 장이 이름이 뭐죠?
아, 직장입니다.
직장.
직장.
소 직장이요?
아, 완전.
또 직장.
음, 맛있다.
와.
어.
네? 궁, 궁 제일 좋아.
어, 맛있다.
음, 맛있다.
와.
어. 나도 원래 내장 이런 거 징그러운 거 잘 못 먹거든. 근데 여기 와서 이걸 먹으면서 선입견이 좀 많이 깨졌어요.
음, 음, 음.
누린내 안 나고 오히려 지방도 없고 막 단백질만 있으니까 더 라이트하게, 특히 다이어트나 이런 거 생각할 때는 너무 좋은 거야.
음. 음. 이게 너무 맛있어.
음.
와, 이거 맛있네.
직장이면은 그렇지.
직장을 잃겠다, 이거는.
어, 그렇지.
직장을 잃겠다, 이거는.
어. 거의 장동선화 됐네. 장동선하고 다르게 뭐가 있어? 제정신이 아니신 것 같아요. 이미 정신을 잃으신 것 같은데.
긴장되는 티비 스타를 만나니까 아마 제 또래 친구들 보면서 놀래고 있을 거예요, 아마.
아, 진짜?
네.
그 정도로 팬이었구나.
곽, 곽튜브 성공했다 이러면서.
어.
궁, 궁의 채경 씨.
맞아요.
아니, 주- 주연 역할 이름도 기억하잖아요.
어.
응.
실례했습니다. 이건 하차키입니다.
아, 하체악기죠. 와.
하차키는 염통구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음.
이게 원래 소 심장이잖아요.
네, 그렇죠.
원래 얼마네요? 소 한 마리 심장이.
소 크기가 한 이 정도?
이만하더라고.
아, 아, 진짜 크다.
이만하더라고. 그걸 깍둑 썰기한 거야. 그걸 깍둑 썰기한 거야.
크다.
근데 왜 큐브 모양으로 써신 거예요?
일반적으로 이제 다른 곱창집이나 이런 데 얇게 써는 이유는 다 이제 냉동을 쓰다 보니까 냉동은 이렇게 스테이크 형태로 썰어버리면 육즙이 다 빠져버리거든요.
음.
어,
스테이크 형, 이렇게 큐브 형태로 썰 수 있는 건 다 냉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생심장을 썬 거니까.
어.
네, 그렇죠.
음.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에 저는 이 집에서 제일 좋아하는.
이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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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건 버섯이구나.
버섯이야.
그리고 기름기가 없어요. 기름기가 없으니까 다이어트 할 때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원래 제일 부드럽고 누린내가 안 나는 데가 어디냐면 혈행이 좋은 데야, 혈행.
음.
피가 잘 도는 데. 근데 이 심장은 그야말로 혈행이 제일 좋은 데인 거 아니야.
그쵸.
부드럽고. 음.
음.
육즙.
음.
음.
오히려 아까 우설과 가까운 느낌이에요. 약간.
서걱서걱거리지.
우설 안 먹어봤어요.
음, 혀가 생각보다 크더라고.
그렇대요.
아, 우리 봤어, 생 혀를.
아! 아!
근데 이게 혀가 이만하잖아.
아!
그러니까 우리가 먹는 미안한데, 아, 이만하네.
아, 진짜 충격적이다.
아, 이만해요.
<laughs> 여기서 저 벽까지는 가겠다.
스키야키 좀 내드릴게요.
코스 중에 하나군요.
감사합니다.
스키야키에 저기 내장이 들어가요?
네네, 내장은 조금만 들어갑니다.
이 무슨, 이 뭐예요?
이쪽에 있는 거는 대동맥, 소 대동맥 부위예요.
소대동맥.
심장 밑에 있는 혈관.
와.
대구에선 이거 차돌양지랑 같이 구워서 그 오드렉이라고 하는.
아, 이게 오드레기의 그거구나.
네네네.
아, 이게, 이게 오드렉이구나.
네네.
음.
소의 모든 걸 다 빼먹네요, 오늘.
먼저 고기만 먼저 넣어드릴게요.
일단 그 육수에서 채소가
와, 진짜 채수에 가는구나.
네.
나오는 물이 또 나오니까.
와.
네, 가정식에 가깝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음.
아, 너무 맛있겠다.
현무 형 여기 자주 오나요?
자주 오시죠?
혹시 누구랑 와요?
오시는 거?
진짜로 얘기하면 진짜 눈물 날 걸.
여기서 만나고 헤어지고 다 봤으니까요.
아, 아.
여기서 만나고 헤어지고 다 봤으니까요.
아, 아.
뭔 소리 하는 거야, 이거? 그 얘기까지 가는 거야? 뭔 소리 하는 거야, 이거? 그 얘기까지 가는 거야?
아, 여기 좋은 식당이었네. 여기서 좋은, 좋은 그림 볼 수 있었는데.
아, 뭐 희로애락이 다 있는 곳입니다.
아, 여기가.
예.
아.
아, 그럼 별 그게 없어요, 근데.
뭐
항상 혼나는 것만 봐서.
이래서 현무 형 자주 오는 식당 가면 좋다니까요.
아, 주미 씨도 그때 오셨잖아요.
아, 예.
누구 나왔어요?
그냥, 그냥 왔었어요.
두 분이서 오셨어요.
아,
아, 끝났네요.
두 분이서 오셨어요.
아.
아, 끝났네요. 끝. Game over.
그냥 식당 이상하네, 여기. <laughs>
여기 연예인 비밀 발설하는데.
그때 되게 잘해주셨는데.
어.
이제 드셔도 됩니다.
자, 아, 반말이 툭 떨어지네. 아, 참. 자, 그래서 이게 이제 스키야키가 이제 말의 유래가 야끼는 이제 야쿠가
음.
구이.
굽다라는 거 알죠? 농기구 중에 가래라고 있어, 가래. 그 가래 위에다가 에도 시대 때 농부들이 채소나 이런 것들을 구워 먹었대.
아.
쇠니까 스키야키지.
음.
음.
어, 신기하다.
거기에서 유래가 됐다고 하더라고.
어.
음.
열전도율이 높으니까.
어.
근데 확실히 음식을 먹을 때 유래를 알면 좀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재밌어요.
네.
재밌어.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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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집에서 따라해보고 싶을 정도로 너무 건강한 음식이에요.
와. 야, 맛있다.
맛있어요.
음.
지금 넣어드리는 부위는 대동맥 부위입니다.
오드레기, 대동맥.
저기 오드레, 오드레기 그 대동맥.
힘줄?
대동맥 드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음.
음.
약간 육포 먹는 느낌?
어.
얘는 짤깃짤깃이야. 혈관이니까.
너무 좋아요. 음.
응.
음.
완전 고단백.
알겠습니다.
이건 뭐야?
이거는 대창구이입니다.
야. 저는 이 집의 최애가 이거예요.
대창 밑면은 바싹 익히고 위에는 스팀으로 다 열을 가한 상태라서 뒤집으실 필요 없이 바로 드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건 그냥 이렇게만 먹나요?
네, 소금 살짝만 찍어 드시면 됩니다.
아, 네.
음! 진짜 맛있어.
아유, 야, 이거는 아, 정말 축복이지.
대창이 들어올 때는 물렁물컹 물컹물컹한데 그 밑에 약기 그 구운 부분만 남으면서 계속 고소하게 계속 씹어 먹어서.
음.
하, 무슨 버터가 따라가 이걸. 이 고소한 풍미.
못 따라가죠.
근데 그 연말에 갑자기 왜 뭉치신 거예요, 베이비복스가?
음.
연말 가요 대축제.
네, 그러니까 서프라이즈로 나왔잖아요.
이제 베이비복스 완전체로 묶였다는 것 자체가 뉴스긴 한데 비주얼적으로 너무 그대로고 퍼포먼스가 완벽한 거야, 옛날하고.
네.
옛날에 막 탑골로 보던 그림하고 이 그림이 똑같은 거야.
아니, 그러니까 저희가 예전에는 어느 정도였냐면 어떤 안무를 배우는 게 거의 하루 이틀 만에 그냥 다 했었단 말이에요.
십사 년 만에.
와.
그러니까 언니들도 이제 맨 처음 그렇게 생각을 한 거죠. 뭐 이틀에 한 번씩, 삼 일에 한 번씩 만나면 돼. 약간 이렇게 <laughs> 시작을 했는데 이게 한 번 하고 나니까 언니들이 안 되겠다. 진짜 큰일 났다.
이게 하루 만에 될 게 아니고 이틀 만에 될 게 아니구나. 맨날 만나야겠구나 해가지고 정말 이 주 동안 맨날 만났죠.
완벽한데요, 근데 그렇게.
연습을 하잖아요. 네 시간을 연습하는 게 아니에요. 한 번 연습을 하고 나서 한 이십 분 쉬어요.
아.
한 바퀴 돌고 또 한 십 분 쉬어요.
헬스장에서 우리 모습이라 보면 돼.
아, 비슷해. 약간 그런 느낌.
다음 할게요. 그러면 잠깐만요. 아유, 뭐 전화가 와가지고 그러면.
네네.
Oh my God.
야. 오, 이거 뭐야?
어.
또 나와요?
무전하면 준비해드릴게요.
와.
아, 후쿠오카의 대표 음식이죠.
네.
그렇죠. 네, 한번 팔팔 끓고 난 뒤에 드실 수 있습니다.
이게 왜 모츠나베예요, 왜?
우리말로 곱창전골.
곱창전골.
음. 먹어봐.
먹을까요?
네.
아, 너무 맛있다. <laughs> 너무 맛있.
맛있어?
네.
와.
<laughs> 너무 맛있.
맛있어?
네.
와, 그 진짜 제가 아는 모츠나베는 정말 냄새가 정말 많이 나는 요리 중에 하나라서 싫어하는 사람 진짜 싫어하거든요.
음. 어, 아, 냄새 난다는 생각 지금 하나도 생각하지 않고 먹었어. 아, 이거 약간 되게 오랫동안 이렇게 우려낸 육수 같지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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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뭔가 그 깊이가 있어.
채수 때문에 그래, 채수 때문에.
거의 뭐 지리급의 그 뭔가 깊은 맛이 나요.
네, 채소. 귀리탕 같은.
네.
음, 맑은 탕.
음.
가다랑어포 육수에.
그 부추랑도
예.
너무 시원하지.
너무 잘 어울려요.
음.
음. 와.
이게 오히려 나아요, 마무리하긴. 아우.
전 지금까지 먹었던 음식 중에 제일 맛있어요.
아, 진짜?
네.
윤은혜 픽이네.
네. 너무 맛있는데?
이거 끝나고 볶음밥에다가 이제 소꼬리 찜까지 나온다는 거야.
소쿠리찜.
누구한테 좀 생색내고 싶을 때 좀 오면 좋겠다. 음, 음,
네.
음.
음. 음.
음! 진짜 맛있어.
전 지금까지 먹었던 음식 중에 제일 맛있어요.
아, 진짜?
네.
또 나와요? 이거 무슨 볶음밥이에요?
일반 기름이 아니라 두태기름이라고 해서 소 이제 안창살 정형할 때 나오는 기름인데요.
음.
체내에 들어가면 오리 기름처럼 녹아 없어지는.
다행이네.
네.
음.
어, 색깔 너무 예쁘다. 다 조그맣게 다졌어요. 음.
와. 음. 음.
뒤에는 속꼬리로 만든 속꼬리찜입니다.
와. 음.
네네.
음. 너무 맛있다. 그럼 윤은혜 씨는 이제 결혼 생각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내가 할 소리 아니지만.
그러니까 나도 그거 말씀하시는데 <laughs> 말씀하셨는데 어?
아, 되게 그러니까 말씀하시는데.
저, 저 형이? <laughs>
그 뭐 이렇게 뭐 당분간 생각이 없는 건지.
제가 십삼 년째 이제 연애를 안 하고 있는 거거든요.
진짜야?
네.
십삼 년이요?
근데 라디오스타 때가 이제 한 몇 년 전이니까 그때 한 팔 년째인가 연애를
이 얘기 한 적 있어 어디서?
아
그때는 팔 년째 연애 안 하고 있다.
안 했는데. 네, 그쵸.
지금은 십삼 년째.
십삼 년이 된 거죠. <laughs> 전혀 무, 여기 무계획이 여기 좀 심각하다.
와. 왜?
무계획만 자꾸 얘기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프로가 기사가 많이 나요.
아니, 좀 문제가 있다.
무계획하게 아무 얘기나 하고 <laughs> 다 나가.
<laughs> 아무 얘기나 그냥 다 해.
어.
그러니까 그래서 사실 계획하거나 이런 게 아니라, 근데 지금은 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야.
일을 조금 열심히 다시 이렇게 하게 되면서 한 삼 년 안엔 결혼을 하고 싶다 이 생각은 드는 것 같아요.
음.
응, 그냥 왜냐면
갑자기 오 바뀌었네요.
아, 그러니까 연애보단 결혼하고 싶은 거구나.
네, 그쵸. 왜냐면 저는 막 이렇게 막 손잡고 어디 다니고 이래본 적이 어렸을 때부터 없었기 때문에
쓸데없이 시간 보내는 것보다.
어
진짜야?
네, 그래서 저는 이런 얘기 듣잖아요.
그러네요.
어디 와서 같이 뭐 밥을 먹었다, 누구랑 같이 왔다, 혼났다, 울었다 이런, <laughs> 이런 얘기 들으면 좀 부러워요.
혼났다.
좀 부럽고 그냥 좀 네.
아, 진짜야?
그러니까 저는 스무 살 초반 때 궁할 때 그때쯤 결혼을 빨리 하고 싶었던 사람이었어요. 좀 뭐랄까요, 좀 건강하게 좀 허락될 수 있는 건 결혼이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음.
누군가에게 공격을 받지 않고 막 뭐 조심하지 않아도 되고, 네, 나의 삶을 조금은 누릴 수 있는 건 결혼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때 이제 궁이나 이런 뭐 포도와 뭐 커피 프린스 이게 너무 잘 되면서 그게 조금은 이제 좀 미뤄졌다고 생각을 했다가 이제 그러면서 이제 좀 개인적으로도 이제 여러 가지 힘든 일도 생기고 이러면서 중요한 것들이 좀, 좀 미뤄진 느낌이 있었죠.
음. 그렇지. 음. 그렇지. 일이 잘 됐으니까.
음.
음.
그러면서 이제 저를 찾아가는 시간이 십몇 년 걸린 것 같아요.
그리고 예전에는 너무 많은 공격을 받은 거에 대한 억울함도 있었고 난 이렇게 조심하는데 왜, 왜 사람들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막 그랬다고 하면 지금은 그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고 내가 문제를 또 문제로 보지 않는 시선들도 많이 생긴 것 같아요.
음. 그렇지.
네, 그러면서 내 스스로도 좀 건강해지고 이제서야 이제 좀 연애도 하고 싶고 결혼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이제서야 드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거를 깨닫기가 쉽지 않아. 모두가 다 날 좋아할 수 없다.
네,
이거를, 이 단순한 진리를 깨닫는 게 꽤 시간이 오래 걸려.
맞아요. 오래 걸리더라고요.
다 설득하고 싶어.
네, 말하고 싶고 사랑받고 싶고.
중요한 얘기 하는데, 그 씨.
실례했습니다.
아, 적절한 타이밍이었습니다.
마지막 디저트는 석류가 올라간 유자 셔벳입니다.
어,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어우, 혀.
음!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윤은혜 씨와 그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었던 이 진솔한 이야기.
음.
술 한 방울 안 먹고
그리고 이게 신기하게 이런 얘기를 하러 어디를 나가야지 하는 순간 사실 이런 얘기가 안 나오잖아요.
아, 그쵸.
예, 하다 보니까 나오는 게 진짜 음, 또
네, 네, 나 나와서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런 얘기들이 편안하게 해주셔가지고.
아, 다행이네요.
너무 좋은 시간이었어요. 고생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채널 S.